겨울이 되면 유난히 손이 거칠어지고 발 뒤꿈치가 갈라지는 날들이 많아지죠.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손끝이 따갑고 양말에 발이 걸리는 그 느낌. 아마 다들 한 번씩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겨울 보습 루틴을 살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습만 되는 게 아니라 갈라진 피부까지 부드럽게 복구해주는 크림입니다. 피부 전문가들도 추천하는 성분이 조합이라 자극 없이 깊숙하게 스며드는 느낌이 좋아서 저는 집에서 하나, 가방에 하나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난방 틀어놓으면 손등이 하얗게 일어나거나 팔 뒤꿈치가 갈라져서 걸을 때 아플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거 얇게 한번 잠들기 전에 한 번 더 발라주면 다음날 피부결이 확 달라집니다. 저는 겨울만 되면 팔꿈치나 무릎도 푸석해져서 신경 쓰이는데 그럴 때 살짝 마사지하듯 바르면 건조함이 금방 잠잠해집니다. 세럼이 무겁지 않고 흡수도 빨라서 일상 속에서 가볍게 쓸 수 있는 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겨울은 피부가 쉽게 상처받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부지런히 나를 돌보는 시간을 조금씩 늘리려고 합니다. 세럼 하나 바르는 작은 루틴이지만 피부가 편안해지는 만큼 마음도 함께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혹시 요즘 손이 건조해서 따갑거나 팔 뒤꿈치 갈라짐 때문에 불편했다면 이 세럼 한번 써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올겨울 우리의 피부가 조금 더 편안해지길 바랍니다. 지금 내 고민이신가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사라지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방법만 알면 누구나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문제니까요. 피부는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빠르게 좋아지니까요. 오늘도 피부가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